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예, 하나님이 해결하시고 갚아주십니다 라는 제목으로 <coughs> 말씀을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이 삼월 삼십일일 마지막 날입니다. 어, 첫날도 굉장히 중요하지만 이 마지막 날도 중요한 것 같습니다. 오늘 이 하루 하나님의 말씀으로 승리하는 하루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 삼월 한 달을 되돌아보시면서 어, 그동안 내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가 무엇이 있었는지 한번 되돌아보고 또 기억하고 감사하고 그래서 다시 우리에게 주어질 첫날을 기대함으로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아, 오늘 삼십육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삼십육 절 말씀 시작. 아비가일이 집으로 돌아와 보니 나발은 자기 집에서 마치 왕처럼 큰 잔치를 벌이고 있었습니다. 그는 흥에 겨워 취할 대로 취해 있었습니다. 아비가일은 날이 샐 때까지 아무 말도 하지 않고 있다가, 예, 아비가일이 집으로 돌아와 보니, 아, 이전에 어떤 일이 있었습니까? 아, 나발이 아, 다윗이 도움을 청했는데 그 도움을 거절했죠. 아, 도와줄 수 없다. 그리고 너는 누구냐라고 이렇게 무시를 하게 됩니다. 아, 이 나발의 무시로 인해서 다윗이 크게 분노하고 자기의 군사들을 이끌고 이 나발을 공격하려고 했습니다. 죽이려고 했죠. 그래서 이 중간에서 이 문제를 해결해 주었던 사람이 누구입니까? 나발의 아내였던 아비가일이었습니다. 아비가일이 이 다윗을 만나서 지혜롭게 그 마음을 어, 이해해주고 그리고 잘 문제를 처리해서 그래서 다윗이 더 이상 이 나발을 공격하지 않도록, 그리고 다윗도 깨닫게 되었어요. 아, 내가 죄를 지을 뻔했구나라고 깨닫게 되고 그 일을 멈추게 됩니다. 그 일이 끝난 뒤에 아비가일이 집으로 돌아와 보니 지금 그런 상황이 있었던 거죠. 나발은 그런 상황이 있었던 걸 알았습니까? 몰랐습니까? 지금 아무것도 모른 채 마치 자기가 왕인 것처럼 술에 취해서 지금 큰 잔치를 벌이고 있었습니다. 지금 나발은 흥에 겨워서 아주 취할 대로 취해 있었다라고 성경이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삶을 살다 보면 문제를 만드는 사람이 있어요. 삶을 살아가면서 늘 계속해서 트러블 메이커라고 해야 될까요? 계속해서 문제를 만들어가는 사람이 있고요. 또는 반대로 그 문제를 계속해서 해결해 나가는 삶이 있습니다. 나발의 케이스는, 나발의 경우는 문제를 만들어가는 인생이죠. 아비가일의 경우는 문제를 해결해 나가는 인생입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기도해야 될 것이 있다면 이렇게 기도해야 될 것입니다. 하나님, 문제 만드는 인생이 아니라 문제를 해결하는 인생이 되게 해주십시오. 그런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 여러분이 가는 곳마다 하나님께서 지혜 주시고 은혜 주셔서 실타래처럼 꼬여 있었던 그 모든 것들이 하나씩 풀려나간다면 얼마나 감사하겠습니까? 도저히 이거는 해결될 수 없는 일이야 라고 했던 일들이 여러분의 기도와 여러분의 지혜로 하나님께 주신 은혜로 하나씩 하나씩 해결된다면 얼마나 감사하고 기쁜 일이겠습니까? 아, 기도하십시오. 하나님, 아비가일 같은 인생 살게 해주십시오. 어떤 문제와 어려움이 있더라도 좌절하고 낙망하지 아니하고 하나님께서 주신 지혜와 은혜로 차분하게 이 문제를 해결해 나가는 삶이 되게 해 주십시오. 그러면 우리의 가정이 살아나게 될 거예요. 예. 우리의 이웃에 또 내가 살, 거하는 삶의 모든 처소 가운데, 우리의 교회 가운데 어떤 문제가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 은혜 주시면, 하나님 내게 은혜 주시고 지혜 주시면 해결되는 것입니다. 살아나는 것입니다. 여러분을 통해서 그런 놀라운 은혜가 시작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지금 한창 취할 대로 취해 있는 나발에게 아비가일이 와서 어떻게 행동합니까? 삼십육 절 마지막 말씀에 보니까 아비가일은 날이 샐 때까지 아무 말도 하지 않고 있다가, 참 이게 지혜인 것 같아요. 때와 장소를 가려서 말을 할 수 있다는 것, 그것이 지혜 아니겠습니까? 아, 만약에 우리였다면 어떻게 됐을까요? 지금 취해 있는 아비가, 아, 취해 있는 나발을 붙잡고 혼을 내도 한참 혼을 냈을 겁니다. 지금 당신 제정신이냐고, 어? 그렇게 한참 혼을 내고 한참 따끔하게 이렇게 했을 텐데, 예. 만약 취해 있는 사람에게 얘기했다면 알아듣지 못했겠죠. 예. 아비가일은 참 지혜 여인이었습니다. 그 말 이름의 뜻대로 지혜 여인이었는데, 아, 때와 장소를 가려서 말할 줄 아는 사람이었습니다. 아, 삼십칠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삼십칠 절 시작. 아침이 돼 나발이 정신이 들자 지금까지 있었던 모든 일에 대해 말해 주었습니다. 그러자 나발은 낙담에 몸이 돌처럼 굳어버렸습니다. 아, 그 다음날 아침이 돼서 이제 말할 때가 되었고 알아들을 수 있는 상황이 되자 그때서야 비로소 처음부터 어떻게 일이 진행되었는지 하나씩 자세하게 풀어서 이야기를 해 주었습니다. 오늘 우리가 이 하루를 보낼 때 해야 될 말이 있고 하지 말아야 될 말이 있습니다. 말을 해야 될 장소가 있고 하지 말아야 될 장소가 있습니다. 오늘 그것을 우리가 깨달아 하나님께서 은혜 주셔서 때와 장소를 가려서 말하고 행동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 이제 정신이 든 나발에게 아비가일이 차근차근 이야기해 줬어요.
상황은 이렇게 되었고, 그래서 다윗이 이렇게 분노하게 되었고, 일단 그의 마음을 이렇게 안정시켰고 돌이키게 했습니다 라고 처음부터 얘기를 끝까지 다 했죠. 우리가 말을 함에 있어서 질문을 하게 되고 이렇게 대화를 하게 되는데요. 열린 질문이 있고 닫힌 질문이 있습니다. 어떤 질문을 하게 되면 그 사람의 마음을 활짝 열게 할 수 있고요. 어떤 질문을 하게 되면 그 마음을 오히려 더 닫아버리게 할 수가 있습니다. 닫힌 질문은 어떤 질문인가? 왜? 라는 질문을 많이 하게 되면 그 마음이 닫히게 돼요. 당신 왜 이렇게 이런 일을 하게 되었습니까? 라고 왜? 라고 묻게 되면 사람이 본능적으로 자신을 지키게 돼요. 감싸게 돼요. 그래서 그 왜라는 질문에 대답하기 위해서 어, 자신의 마음을 닫고 결론만 이야기를 하게 됩니다. 그리고 자신에게서 그 이유를 회피하고자 하는 경향이 보이죠. 우리 아이들에게 그렇게 잘 볼 수가 있죠. 너 왜 이렇게 했어? 라고 얘기하면은 급급하게 자신이 그 잘못을 감추기 위해서 아이들이 이야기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막다른 골목에 다다르게 되면 거짓말까지 하게 되죠. 그러니까 왜라는 질문이 던져지면 그 사람의 마음을 이렇게 닫아버리게 됩니다. 근데 반대로 열린 질문이 있어요. 어떻게 라는 질문입니다. 어떻게 하다 그렇게 됐습니까? 라는 질문은 그 과정을 물어보는 질문이기 때문에 마음을 열 수가 있게 돼요. 아, 사정이 이러이러하게 돼서 그래서 이런 일이 있게 됐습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게 되는 거죠. 오늘 우리가 많은 사람과 이야기를 할 때 한번 의식해서 한번 생각해보고 말씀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내가 물어보고 대화하는 그 모든 것이 열린 질문인가 닫힌 질문인가, 그 한 사람을 코너로 모으는 질문인가, 그 사람을 나오게 하는 질문인가. 아무것도 아닌 것 같지만 이런 하나하나가 사람과의 관계, 또 여러 가지 삶 속에서 지혜 있게 행동하느냐 하지 않느냐의 시작인 것 같습니다. 하나님 앞에 오늘 지혜를 구하며 때와 장소를 가려서 이야기해달라고 은혜를 구하고, 또 그 가운데도 하나님 사람의 마음을 열 수 있는 대화를 하게 해주시라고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모든 것을 아비가일이 이야기했음에도 불구하고 나발은 어떻게 반응하는가? 나발은 낙담해 라고 성경이 기록하고 있죠. 낙담하다. 한번 밑줄을 그어주시고요. 낙담해서 어떻게 되었습니까? 몸이 돌처럼 굳어버렸어요.
사랑하는 여러분, 사람이 어제까지 나발은 왕이었습니다. 정말 자기가 왕인 양 흥겹게 잔치를 벌였어요. 그런데 그 다음 날은 낙담해버렸어요. 사람의 감정이 이렇게 순식간에 하루 사이에도 하늘과 땅을 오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 전까지는 끝도 모르고 치솟아 오르다가 오늘은 끝도 모르고 땅에 떨어질 수 있는 것이 사람의 감정입니다. 그러니까 내 감정을 믿고 움직여서는 안 돼요. 내 감정이 움직이는 대로 살아가면 기복이 심한 인생을 살게 됩니다. 그러니까 내 감정을 믿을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신뢰하고 살아가는 인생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낙담해버린 이 나발의 삶이 그 결과는 몸이 굳어버릴 정도로 이렇게 무시무시한 일이 일어날 수 있었구나. 내가 정말 큰 잘못과 실수를 했구나. 그것 때문에 이 나발이 몸이 굳어버릴 정도로 크게 낙담을 하게 됩니다. 그 위에 어떤 일이 있었는가? 우리 삼십팔 절 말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십 일 정도가 지난 뒤 여호와께서 나발을 치시자 그는 죽었습니다. 열흘이 지난 뒤에 하나님께서 나발을 치셨다라고 성경에 기록을 하고 있고 그는 결국 죽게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갑자기 그냥 하나님의 마음이 변해서 하나님께서 나발을 치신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나발은 이제까지 하나님께서 수없이 많은 기회를 주셨을 텐데 그 기회를 잡지 못했던 겁니다. 어떤 기회? 하나님을 신뢰하고 붙잡을 수 있는 기회. 나발이라고 하는 말의 뜻이 어떤 뜻입니까? 어리석음, 바보, 뭐 이런 뜻이죠. 여러분, 어떤 부모님이 자기의 자녀가 태어났는데 그 이름을 바보, 어리석다라고 짓겠습니까? 그러니까 이 나발이라는 이름은 그냥 그의 인생이 살아오면서 그의 인생의 결론으로 지어진 이름인 거예요. 예. 아마 그가 그런 인생을 계속해서 선택했기 때문에 주변으로부터 얻은 별명과 같은 이름일지 모르겠습니다. 그러니까 수없이 많은 기회가 주어졌음에도 불구하고 그가 하나님을 온전히 선택하지 못한 인생을 산 겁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우리의 인생도 언젠가는 반드시 하나님의 심판이 있을 겁니다. 예. 그거 심판이 있을 것이라고 생각하고 살아가는 것이 지혜예요. 심판이 없을 거야 라고 생각하고 마치 오늘이 내 인생의 최고의 날이냐 마지막 날이냐 흥에 겨워 살아간다면 심판이 도적같이 임하게 되는 것, 모르고 살아간다는 것은 지혜가 없는 삶이다라고 하는 사실이죠. 어, 이제까지 나발이 살았던 삶의 결과의 끝대로 그는 낙담하고 몸이 돌처럼 굳어버리고 결국은 하나님의 심판을 맞이할 수밖에 없는 인생으로 마무리하게 됩니다. 어떤 것이 지혜입니까? 하나님의 심판이 있을 것을 알고 살아가는 것이 지혜예요. 하나님의 심판이 있음을 알고 오늘 내가 해야 될 말, 행동, 삶의 선택을 하나님 앞에 두고 살아가는 것이 지혜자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축복합니다. 오늘 여러분의 하루가 지혜자의 삶이 되기를 원하는데 하나님의 심판이 있음을 알고 지혜롭게 행동하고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삼십구 절 말씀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삼십구 절 시작. 다윗은 나발이 죽었다는 소식을 듣고 말했습니다. 여호와를 찬양하여라. 내가 나발에게 망신당한 것을 여호와께서 톡톡히 갚아주시고 이 종이 악을 행하지 않도록 지켜주셨다. 여호와께서 나발의 악을 그 머리에 돌리신 것이다. 그러고 나서 다윗은 아비가일을 아내로 삼으려고 사람을 보내 청혼했습니다. 아멘. 아, 내가 갚기로 내가 문제를 해결하려고 하기 전에 하나님께서 그 일을 해결하시도록 내어드리는 것이 믿음입니다. 다윗은 그것을 지금 고백하고 있는 거죠. 내가 심판자가 되어서 그 일을 행하고 내가 죄를 지을 수도 있었지만 하나님께서 나를 막아주셨고 죄를 짓지 않게 해주셨고 하나님께서 심판해 주셨다라는 것을 고백을 하는 거죠. 이제 다윗이 제자리로 돌아와서 이제 고백을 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도 항상 우리가 이런 실수를 하게 돼요. 내가 심판자가 되어 하나님 대신에 일을 처리하려고 하는 거예요. 그것이 죄입니다. 내가 일을 처리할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처리하시도록 그 자리를 내어드리는 것이 겸손이고 지혜입니다. 그리고 난 뒤에 다윗이 아주 중요한 일을 하게 되었는데 아비가일을 아내로 삼으려고 사람을 보내 청혼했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다윗이 아비가일을 알아보았어요. 이 여인이 지혜의 여인이구나. 이 여인이 정말 보석 같은 여인이구나. 아비가일이 아니었으면 다윗이 왕이 되었겠습니까? 정말 큰 오점을 남기고 어, 그의 인생 가운데 돌이킬 수 없는 죄를 지었을 거예요. 그래서 아비가일의 지혜로 다윗이 그 일을 멈추게 되고 그리고 하나님께서 그 일을 처리해 주신 것이죠. 그래서 다윗은 이 아비가일을 선택하는 지혜의 여인을 선택하는 지혜를 발휘하게 됩니다. 오늘 우리가 그렇게 기도했으면 좋겠어요. 다윗과 같이 하나님, 보석을 선택할 수 있는 지혜를 주십시오. 가장 좋은 것을 선택할 수 있는 지혜를 주십시오. 아비가일을 아비가일로 볼 수 있는 은혜 주십시오. 그것이 정말 큰 축복 아니겠습니까? 예. 이 다윗의 청혼 가운데 아비가일도 응하게 됩니다. 아비가일도 다윗을 알아본 거예요. 이렇게 지혜로 권면하였을 때 지혜롭게 하나님의 편에서 생각하고 선택할 수 있는 사람이라는 것을 알아보게 되었고, 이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놀라운 일을 행하실 것과 나라와 민족을 이끌 리더가 될 것이라는 것을 그 지혜의 눈으로 아비가일이 바라보게 된 것입니다. 서로가 서로를 귀하게 알아본 것이죠. 예, 오늘 우리가 그렇게 한번 기도했으면 좋겠어요. 어, 사랑하는 주님, 우리, 우리에게 있는 사랑하는 자녀들이 있는데 아비가일 같은 여인 되게 해 주십시오. 아, 지혜 있는 여인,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하는 자녀 되게 해 주십시오. 또 하나님, 우리의 자녀들이 아비가일 같은 하나님의 사람을 만나게 해 주십시오라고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만남의 축복은 하나님께서 주십니다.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실 때 정말 하나님의 사람을 우리는 만나게 되는 거죠. 그 전에 우리가 먼저 하나님의 사람이 되게 해달라고, 우리의 자녀들이, 우리의 가문의 가족들이 하나님의 사람이 되게 해달라고, 아비가일과 같은 하나님의 사람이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고, 또한 그와 같은 동역자를 만나게 해달라는 귀한 기도를 올려드리는 축복의 하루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비가일의 이 행동을 보면 참 지혜가 있습니다. 우리 사십일 절 말씀을 같이 한번 볼까요? 같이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아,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아비가일은 얼굴을 땅에 대고 절하며 말했습니다. 이 여종은 내 주를 섬기고 내 주의 종들의 발을 씻기겠습니다. 다윗의 청혼을 맞이하면서 받아들이면서 이렇게 얘기하는데, 와, 정말 지혜 있게 말하지 않습니까? 이 여종은 자신을 낮춰요. 여종은 내 주를 섬기고, 다윗을 주라고 표현하면서, 주인으로 표현하면서 어, 남편을, 남편 될 사람을 높여드리는 이 여인의 귀한 표현을 보게 됩니다. 그뿐만 아니라 섬기겠다라는 이 표현들, 또 내 주의 종들의 발을 씻기겠습니다. 당신과 함께하는 사람들을 귀하게 여기고 그를 돕는 역할을 하겠습니다. 여러분, 이 짧은 문장이지만 모르겠습니다. 제가 남자이기 때문에 남자 입장에서 보면 정말 이것만큼 이 남자의 마음을 감동을 주는 문장이 없는 것 같아요. 정말 짧은 문장 아니겠습니까? 어, 이게 지혜인 것 같아요. 같은 말을 하더라도 어쩜 이렇게 잘 표현할 수 있을까? 예, 이렇게 지혜롭게 말할 수 있는 인생이 된다면 정말 행복할 것 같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 남자는 그런 말이 있죠. 남자는 그 가정의 머리이다. 그러니까 모든 어떤 조직의 어, 하나님께서 세우신 제사장의 역할을 감당하는 것이 남자입니다. 그런데 이것보다 더 귀한 말이 있는데 여자는 그 가정의 목이다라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어떤 의미인지 아시겠습니까? 머리가 굉장히 중요하죠. 그러나 그 머리를 움직이는 역할을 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목이에요. 그러니까 사실은 세워지는 사람은 남자이지만 그 가정 안에서 이 남자를 움직일 수 있고 모든 것을 컨트롤할 수 있는 부분은 자매다, 여인이다라고 하는 이야기입니다. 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하셨을 때 많은 것들을 창조하셨는데 가만히 보면 뒤로 갈수록 정말 귀한 것들을 만드신 것을 보게 돼요. 맨 마지막에 마지막 날에 만든 것이 인간입니다. 그런데 가장 최종적으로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것이 무엇입니까? 여인 아니겠습니까? 하와죠. 저는 그렇게 확신합니다. 그리고 그렇게 생각합니다. 이 세상에서 가장 완벽한 창조물이 여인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특별히 여인에게 주신 하나님의 지혜가 있어요. 예. 연약해 보이지만 연약한 가운데 강함이 있고요. 그 연약함 속에서도 하나님의 뜻대로 움직이는 놀라운 은혜가, 축복을 하나님께서 여인에게 주셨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 아비가일을 통해서 저는 한 번 더 확신을 하게 돼요. 이 아비가일은 겸손하게 저는 종입니다. 섬기겠습니다. 당신과 함께하는 사람들을 귀하게 여기겠습니다라고 이야기했지만 사실은 이 다윗의 함께 해준 가장 지혜의 사람이 바로 이 아비가일이 아니었을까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그 이전의 사건을 통해서 우리는 한 번 더 확인을 하게 되죠. 다윗이 죄를 지을 수 있었던 것을 막아 세워주고 그의 마음을 돌이키게 할 수 있었던 결정적인 역할을 아비가일이 하게 됩니다. 아, 여러분이 아비가일 같은 귀한 삶을 사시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또 여러분의 가정 가운데 여러분의 자녀, 가문의 많은 분들이 아비가일 같은 여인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또 남자분들이 계시다면 이 아비가일 같은 여인 만나는 축복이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게 얼마나 큰 은혜인지 모르겠습니다. 오늘 마지막 삼월 삼십일일 날의 마지막 이 본문을 보면서 다시 한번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고 말씀이 이루어지기를 위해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이렇게 기도했으면 좋겠어요. 하나님, 아비가일 같은 인생 되게 해주십시오. 어, 지혜로 살아가는 하루 되게 해주십시오. 때와 장소를 가려 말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 돕는 사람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문제를 해결하는 인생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거 붙잡고 기도하셨으면 좋겠고요. 또 다윗 같은 인생 되게 해주십시오라고 기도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지혜를 선택하는 하루, 지혜를 지혜로 볼 줄 아는 눈 갖게 해 주십시오. 아비가일을 아비가일로 보는 눈이 다윗에게 있었죠. 그런 동역자 만나는 하루 되게 해주십시오라고 기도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나발의 인생을 보면서도 기도하셨으면 좋겠어요. 하나님, 죄를 인식하는 하루 되게 해 주십시오. 내게 심판이 있음을 알고 죄 결론이 있음을 알고 하나님, 죄를 선택하는 삶이 아니라 하나님을 선택하는 하루 되게 해 주십시오. 오늘 본문에 나왔던 나발과 아비가일과 다윗의 인생을 보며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우리 같이 한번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